2024년 수능 21번 Make oneself public to oneself에서 함축적 의미. 함축적 의미는 그냥 빈칸 문제처럼, 근데 빈칸 문제는 글의 주제 문제처럼 이렇게 푸니까는 디테일하게 읽지 말고 그냥 대략적으로 심플하게 읽는 거 연습을 하면 되고, 우선 뭐 18세기, 19세기 얘는 뭐 주제랑 상관없는 부분이니까 주제처럼 읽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핵심적인 부분만 찾아서 읽는 거야. 개인적인 일기야. 그러니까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야? 다이어리, 일기에 관한 글이다. 이거를 마음에 두고 머릿속에 두고 이제 쭉 글을 읽어 나가면 되는데 일기는 centerpiece니까 중심이야. 현대 주관성의 그 형성에 있어서 일기가 중심이 됐다. 그러면은 핵심적인 부분만 찾아서 읽으면은 다이어리, 일기가 중심이야. Subjective에 있어서 중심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관계 대명사가 여기서부터 들어갔단 말이야. 얘는 어떤 설명을 하는 거잖아. 부연 설명이니까 필요하면 읽고 우선은 시간을 줄여야 되니까는 쭉 읽어 나가고 내 답이 안 나온다. 그럼 그때 나중에 읽으면 돼. 첫 문장은 일기는 centerpiece, 중심이야. 근데 또 두 번째 문장 읽었더니 일기가 어떻대? Central media, 중심적인 미디어래. 주제를 찾아야 되겠죠. 주제는 반복되는 말이야. 반복되는 말 나왔어. 중심이래. 근데 일기가 또 중심이래. 근데 which가 또 들어갔죠. 수식이야. 필요하면 보는 거야. 우선은 그냥 넘어가서 보면 되는데 지금까지 읽은 내용은 뭐야? 일기가 중심이 된다. 그러니까는 일기는 어떤 중심, 센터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것도 볼게. They야. They가 가리키는 건 뭐야? 일기겠죠. 일기는 provide 준대. Space, where 부터 여기까지 어떤 공간을 준대. 일기가 중심인데 그런 일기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떤 공간을 제공해 준다. 일기는 centerpiece다. 일기는 central media다. 이렇게 돼. 그럼 일기인데 중심인데 이제 뭔가 공간을 주니까 구체적으로 글이 진행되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자, 시간이 지났어. 이제 다시 읽어. 그랬더니 앞에 뭐 disparities 밑에 있죠. 이질적인 entry는 실체들, 사건들, 어떤 또 사건들이 만들어진대. 통찰력과 자아에 대한 이야기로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럼 여기 지금까지는 알겠어. 일기가 space 공간이던데 뭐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문장 그냥 날려도 상관없어. 왜냐? 글은 1지문 1주제니까 얘를 모른다 하더라도 다른 데서 또 같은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얘를 천천히 읽으면 또 알 수 있는, 대략적으로 그냥 읽는다고 하면은 일기가 뭐 중심이고 뭘 준다 그랬는데 여기서 만들어지죠. 생각과 이야기인데 자신에 대한 생각과 이야기로 만들어질 수 있다. 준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만들어진다나 준다나 같은 얘기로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뭘 주는 거야? 셀프. 자기를 생각할 수 있도록 한대. 그럼 일기는 공간이 될 수 있고 또 자신을 생각하는데 뭐 이질적인 여기 앞에 나온 애들 있죠. 얘네들은 그건 뭘까요? 이렇게 찝찝할 수 있으니까 사건이나 뭐 발생이나 이건 일기 내용들이겠죠. 그러니까 일기 내용이니까 한마디로 얘는 일기겠지. 얘가 왜 일기 내용이냐면 지금까지 계속 일기 얘기했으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이게 나와. 그럼 뭐야? 일기에 이런 것들 쓰니까. 이게 근데 뭐가 된다? 나에 대한 어떤 통찰력이 된다. 그럼 이제 글이 완전히 구체적으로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여기 보면은 일기가 centerpiece라고 얘기를 했어. Centerpiece, 또 일기가 central media. 그래서 일기가 뭔가를 줘. 근데 주는데 어떻게 돼? 자아에 대한 어떤 통찰력과 이야기가 될 수가 있대. 그럼 일기로 인해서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주관성의 형성을 허용해 준다. 근데 주관성이란 얘기인데 여기서 아까 들어갔죠. 주관성이 들어갔죠. 현대 주관성의 construction에서 중심이다. 그러니까 일기는 뭐야? 주관성을 지금 만들 중심적인 부분인데 주관성을 만드는 중심적인 부분. 그럼 이 주관성이라는 얘기는 뭐야? 통찰력과 이야기야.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러니까 일기는 자기 자신에 대한 통찰력과 이야기인 어떤 주관성을 만든다 라는 글이겠죠. 또 첫 문장에서 지금 들어갔네. 중심 자기 주관성에 그 만드는데 centerpiece고 이 얘기가 지금 여기서 다시 반복이 들어갔으니까 나머지도 뭐 그런 얘기일 것 같지만 쭉 읽어보면은 it is in that context에서 it that 강조구문 들어가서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러한 배경은 뭐야? 여기 앞에 insight과 narrative of the self, formation of subjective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어떻게 돼? 셀프잖아. 나 자신에 대해서 말로 탐구되어지고 만들어진 나 자신은, 말이란 얘기는 일기에 쓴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일기에 쓴 나 자신, 일기에는 셀프가 들어갔단 말이야. 이것이 나온다. 그럼 일기에는 셀프라는 말이 나온다. 여기까지 지금 들어갔죠. 셀프가 나오니까 personal, 개인적이야. 그리고 private 하단 말이죠. 일기에는 내가 있으니까. 그럼 처음에 그냥 서두를 준 거야, 여기서. 일기가 중요해. 중요해. 왜 중요해? 나를 알 수 있으니까. 셀프라는 게 있으니까 중요해서 self가 emerge. 나와. 일기엔 셀프가 있으니까 personal and private 해. 이렇게 되죠. 자, 일기는 누구를 위해 쓰는 거야? 나를 위해 쓰는 거야. 그래서 one. 우리는 우리 자신을 우리한테 public하게 공개적으로 만들 수 있다. 이게 뭐지? 라고 하는데 답은 여기서 이제 마지막 이 문장이랑 이 문장이랑 같은 뜻이거든. 보게 되면은 자, 자아를 갖다가 private한 공간에서 public하게 만들어. 그거는 public하게 만들 private 공간은 나 자신에게 자아를 public으로 만들어. 요 문장이 이 뜻이죠. 그래서 자아는 뭐가 될 수 있냐면은 자기 성찰과 자기 비판이 될 수 있다. 이 앞에 얘기가 그냥 이 얘기겠죠. 그러니까 답은 얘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기 성찰의 수단으로서 우리는 일기를 쓴다. 요 내용이 마지막 문장 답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고 나머지 거는 정체성을 만든다. 다른 사람 일기 읽어서 이런 얘기 지금 안 들어갔고 피드백 지금 교환한다. 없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표현하기 위한 뭐 대체적 자아 이거 없고 토픽 얘기도 지금 안 들어갔고 답은 1번.